바울은 기도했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긍휼을 구하러 은혜의 보좌로 나갔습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그리고 주께서 이렇게 답해 주셨습니다. 너는 이미 내 은총을 충분히 받았다. 고린도서 12장 9절 공동 번역. 그러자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고린도후서 12장 9절부터 10절. 전에 어떤 분에게 전화해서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물었는데 저는 그분 안에서 약합니다 라는 답을 들어 매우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약함에 대해 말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약하다는 것을 인식할 때, 그러니까 스스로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게 될 때, 그때가 바로 우리가 강할 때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고 거기서 우리 자신감을 찾는다면 그때 우리는 교만하게 될 위험에 처합니다. 잠언 16장 18절. 그러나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영원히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 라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그때 우리는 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바로 그 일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들을 부르셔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그 이상을 하게 하십니다. 약하면서 동시에 강하다라는 것은 육신의 생각으로 어리석게 들리지만 겸손한 자들에게는 그것이 은혜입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그분의 능력이 우리를 위해 역사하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역대하 16장 9절. 바울은 그것을 알았습니다. 때를 따라 우리를 돕는 것이 은혜의 목적이라는 사실을 알았던 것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가끔씩만 겸손하다는 것입니다. 코너에 몰리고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야만 자기를 겸손히 낮추어 은혜의 보좌로 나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우울증의 주요 원인입니다. 우울함에 대한 진정한 해결책은 겸손이란 것을 모른 채 사람들은 물리적이고 의학적인 이유만을 찾습니다. 우울한 사람들은 완전히 자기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자기에게 없는 것만 봅니다. 다른 이들이 잘 되면 그들과 함께 기뻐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은 왜 나에게는 안 주시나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예전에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라는 노래를 많이 부르곤 했는데 가사는 이렇습니다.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하나하나씩 불러보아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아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하나하나씩 불러보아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아라. 존슨 오트만 주니어.
제가 어렸을 때 교회 사람들이 그 곡으로 인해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간증하곤 했습니다. 어떤 여성이 간증한 내용을 소개하자면 발이 너무 아파서 불평하던 중에 발이 없는 사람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자신이 얼마나 축복받았는지 알게 되어 자신의 태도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우울증을 앓는 사람들이 이러한 태도로 집중하는 대상을 바꾼다면 사실은 자신들의 삶이 얼마나 행복한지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자신을 겸손히 낮추고 담대함으로 믿음으로 은혜의 보좌에 나아간다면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받게 될 것입니다. 마리 앙투아네트가 참수당하기 전날 그녀의 붉은 머리카락이 두려움과 근심으로 인해 하룻밤에 다 휘어졌다고 합니다. 그것이 사실이라면 엄청난 호르몬 불균형을 겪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로 하여금 두려움과 근심에 휩싸이게 만든 것은 호르몬 불균형이 아닙니다. 두려움과 근심으로 호르몬 불균형을 야기한 것입니다. 우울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울증을 앓는 사람들이 호르몬 불균형을 겪고 있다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호르몬 문제가 우울증을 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우울함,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집중했던 것이 호르몬 문제를 야기한 것입니다. 이 경우 우울증 증상을 위한 약을 먹을 수도 있겠지만 겸손하게 문제의 뿌리를 다루어서 이겨낼 수도 있습니다.